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이제 마지막 방송하고 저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맥주 한 캔과 그냥 황도를 먹었네요. 황도. 아, 제가 황도, 백도 좋아하는데 아, 오랜만에 황도 그 캔 복숭아를 먹다 보니까 어, 옛, 옛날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린 생각, 어린 시절. 그렇게 그게 먹고 싶어 했었는데, 어? 황도. 그러다 보니까 어, 맥주하고 딱 절묘하게 안주로 맞아 떨어지는 거야. 어, 너무 좋은 거예요, 보니까. 그 백도도 딱 세 개 있어, 세 개. 어, 딱 이게 백도 세 개가 딱 들어있는 작은 캔입니다. 한 이백 그램짜리. 한 캔 먹으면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맥주 한 캔과 딱 너무나 잘 어울려 가지고 갑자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싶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황도, 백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드세요. 좋습니다. 하여튼 뭐 황도, 백도는 일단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 응? 질리지가 않아서 어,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아, 현재 보니까 코스피 지수가 이제 이십 일은 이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미국의 뉴욕 증시 상승세에 힘입어 가지고 어, 장 초반 이천사백 선 돌파했고 뭐 상승을 했는데 어, 이천삼백 선에서 장을 마친 거야. 어, 이날 코스피가 보니까 전 거래일 대비해서 십오 점 팔팔 포인트 올라가지고 이천삼백팔십육 점 팔오 장을 마쳤습니다. 이날 지수는 지수 전장보다 삼십오 점 삼이 포인트 정도 올라서 이천사백육 점 이구로 개장을 했어요. 장 초반에 이천사백십 점 공육까지 이제 올라요. 이후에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 우위에서 매도 우위로 이제 돌아섭니다. 매수에서 매도 우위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승폭을 이제 일부 반납을 하더라. 어, 코스피에서 개인들이 육백사십칠억 정도 순매수를 했는데, 어, 기관이 한 오백팔십칠억, 외인들은 한 사백십이억 정도를 이제 순매도를 합니다. 어, 코스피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쭉 보니까 상승세를 마감을 했는데, 어, 삼성은 전날보다 영 점 육육 퍼센트 내렸어요. 육만 오백 원에 잘 맞췄고, 이날 기아가 마이너스 영 점 육일 퍼센트를 제외하고 엘지, 엔솔, 뭐 하이닉스, 오늘 하이닉스가 한 이 퍼센트 올랐고 네이버 일 퍼센트 정도, 에스디아이 한 이 점 오칠 퍼센트 올랐네요. 삼바가 영 점 사구 퍼센트, 현대차 영 점 이칠, 엘지화학이 삼 점 오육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시장에서는 그 러시아가 그 발트해를 관통해 가지고 독일까지 연결되는 그 가스관 있죠. 노르트 스트림 원을 이제 통해 가지고 가스 공급을 재개할 것이라는 소식에 경기 침체 우려를 진정시켰습니다. 그 로이터스도 그래요. 유럽연합에 대한 그 가스 공급 물량의 삼분의 일 이상을 그 담당하는 음, 노르트 스트림 원 그 가스관이 이제 정기 점검을 위해서 가동 중단을 마치고 오는 한 이십일 일, 음, 이십일 일 날 재가동에 들어갈 것이다. 그렇게 보도를 하더라고요. 어, 미국의 기업 실적 호조 흐름도 이제 기대감을 높입니다. 군수업체죠.
록히드 마틴하고 그 장난감 업체 그 하, 하스브로, 원유 서비스 업체 헬리버튼 등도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를 했고, 헬리버튼의 주가가 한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요. 그 록히드 마틴하고 그 하스브로는 각각 영 점 팔, 영 점 칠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아이비엠도 월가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내놨는데 올해 이 년 현금 흐름 전망치를 낮추면서 주가는 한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어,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예상을 웃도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 소식 강하게 반등을 했는데, 어, 뉴욕 증권거래소에 보니까 다우지수, 어, 전장보다 칠백오십오 점 사사 포인트 올라서, 어, 삼만 천팔백이십칠 점 공오로 거래를 마쳤죠. 에스앤피도 한 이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그리고 나스닥도 한 삼 점 일일 퍼센트 올랐어요. 오늘 그래서 만 천칠백십삼 점 일오로 장을 마쳤고요. 어, 예상보다 이 분기 실적이 양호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그런 인식 때문에 그런지, 어, 미국에 이어서 아시아 시장에서도 전반적으로 이제 위험 선호 심리가 이제 개선이 됩니다. 러시아의 그 천연가스 공급 재개로 인해서, 어, 유럽 에너지 위기 및 경기 침체 우려도 약간 일부 후퇴했다고 이렇게 밝히긴 합니다. 음, 코스닥도 전날보다 팔 점 삼구 포인트 올라서, 어, 칠백구십 점 칠에 마감을 해요. 코스닥 그 시총 상위 종목 보니까, 어, 대부분 오름세인데 이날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엘엔에프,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제약 등이 좀 올랐습니다. 뭐 위메이드도 한 이 점 육 퍼센트, 씨젠도 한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어, 넷플릭스의 양호한 실적 영향 때문에 그런지, 음, 스튜디오 드래곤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씨제이 이엔엠 삼 퍼센트 정도 강세가 두드러졌어요. 어, 일단은 환율은, 음, 다음에 볼게요. 근데 이렇게 장은 뭐 잘 흘러갔어요. 음? 흘러갔고 나름대로 선방을 했습니다. 어, 지금 뭐 서-, 어, 유럽이 보니까 갑자기, 어, 주가가 훅 떨어지네. 보니까 <laughs> 훅 떨어져 가지고 한 열한 시 좀 반 정도 됐나? 한 이십 분 정도에 쭉 빠져 가지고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이육을 달고 있습니다. 영국은. 어, 프랑스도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 정도 쭉 빠져 가지고 흘러가고 있고, 독일은 영 점 사구 퍼센트 정도 현재 마이너스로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렇듯 뭐 영국, 프랑스, 독일 썩 좋지 않아요. 갑자기 뭐 잘 가다가 아주 쓱 빠졌습니다. 하여튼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것 같고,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오늘 새벽에 아주 좋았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사 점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사 점 육일. 어, 그래서 싹 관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음, 아직 올라갈 길이 먼저 했죠. 한 이천팔백 뚫을 것 같다. 딱 뚫어버리네. 보니까 이천팔백삼 점 일사.
이제는 이제 삼천 선을 향해 가는 거죠. 하지만 또 조정도 받을 수 있어요. 오늘. 어, 지금 환율은 어떠냐? 지금 환율이 천삼백십이 점 오공, 삼 점 오 원이나 올랐어. 삼 점 오 원이나 올랐고, 음, 달러 일본에는 백삼십칠 점 팔오 엔, 영 점 일육 정도 좀 빠졌습니다. 백삼십칠 점 팔오 엔. 아, 별로 썩 좋지 않네요. 어, 유가는 백 점 칠사 달러. 지금 유가도 조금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또 오르는 그런 모습을 현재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일본 엔화는 구백사십구 점 칠사 원 소폭 상승했고, 유로화는 천삼백삼십칠 점 사사 원 좀 빠지고 있고요. 어, 중국 위엔화는 백구십사 점 일공 원 약간 소폭 올랐습니다. 휘발유는 이천칠 원, 이천 점 칠일 원, 어, 조금 빠지네. 이제 이제 천구백 원대로 갈 것 같아요. 어, 이천 원 선이 이제 붕괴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고, 어, 국제 금값은 천칠백십 점 칠 달러, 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어, 국내 금값은 칠만 이천구십일 점 팔일 원 소폭 올랐네요. 그래서, 어, 국제 금값, 국내 금값 조금 올랐습니다. 휘발유 값이 조금 빠지는 것 같네요. 어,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이제 이 점 구칠삼, 이 점 구칠삼, 이 점 구대에서 잘 놀고 있네요. 보니까 순간 삼 퍼센트도 넘었는데 다시 또 빠져가지고 이 점 구칠삼에서 현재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점 구대에서 놀 것 같고요. 어, 지금 선물도 뭐 잘 흘러가다가 또 갑자기 또 이제 마이너스로 확 변해버렸어. 현재 다우가 한 영 점 이삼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 어, 에스앤피가 한 영 점 이육, 그리고 나스닥이 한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 현재, 어, 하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락으로 가고 있고, 어, 러셀도 영 점 사삼 퍼센트 정도 현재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독일이 영 점 구구, 그리고 프랑스 영 점 오일, 영국 영 점 사일, 유로 영 점 육칠, 이탈리아 일 점 공육. 어, 유럽은 더 빠지고 있습니다. 선물이. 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아, 어, 아, 아, 전만 해도 좀 오, 오후에만 봐도 오후에 좀 상승으로 있었는데 갑자기 마이너스로 꺾여 버렸어요. 음, 하여튼 뭐 좀 마이너스로 다시 돌아섰으니까 오늘은 약간 좀 하락으로 좀 가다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워낙 요즘 뭐 등락이 심해가지고 갑자기 마이너스였다 플러스였다가 이랬다 저랬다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정도 받을 수도 있어요. 어제 좀 오늘 새벽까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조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아, 그 점 참고하고 투자하는 게 좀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은, 어, 일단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고 있고, 어, 우리의 삼성전자는 아침에, 어, 시가가 좀 좋았어요. 육만 천팔백 원에서 야, 좀 오늘 좀 멋지게 올라가지 않겠나 했는데 역시나, 어, 오전엔 강하더니 오후에 되니까 비실비실비실 되다가 결국은 하락으로 빠졌습니다. 결국은 빠졌다는 거죠. 어, 좀 안 좋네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육만 오백 원에 빠졌는데, 어, 내일도 뭐 한 육만 오백 원에서 한 육만 천 원 사이 그래서 왔다 갔다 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육만 원 초반에서 좀 빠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고 뭐 약간 좀 지겨운 횡보를 보일 것 같고요. 우선주는 오늘 백원전자 마이너스 백원전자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침에 좋았어요. 오만 칠천사백 원. 첫 스타트는 다 좋았어. 좋았는데 야, 역시 오래 못 가더라고요. 보니까 오래 못 가가지고 결국은 본주와 비슷하게 그냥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죠. 어, 일단은 지금 별로 썩 좋지 않아요. 지금 보니까 좋지 않고, 어, 러시아의 그 가스 중단, 이게 과연 어떻게 또 변수인 거예요. 변수. 응? 변수일 것 같습니다. 러시아 진짜 말 그대로 그 우리 푸틴이 보살이다, 보살. 진짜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원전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없다 보니까 지금 이게 전기, 응? 이 전기, 전기 시설이 별로 없어. 이게 무슨 발전소 시설이. 그러니까 가스를 이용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 에너지 공급, 응? 에너지 공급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에너지 공급. 조만간 또 이제 여름이 지나서 겨울이 오겠죠. 아, 또 대란이 또 일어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오늘 하루는 이제 흘러갔습니다. 흘러갔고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내가 볼 때 내일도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보니까 흐름이 그냥 이렇게 횡보하는 그런 흐름, 아니면 약간 살짝 빠지든지, 어, 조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어, 삼성전자 뭐 부지런히 모으세요. 오만전자일 때 모으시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꺼번에 많이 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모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수고하셨고요. 편히 쉬시고 내일 아침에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굿나잇.